안티풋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정효 감독님이 이제 오피셜이 나왔습니다.
수원 삼성 가는 걸로.
네, 수원 팬들은 이제 축하드리고, 아, 그렇네요.
크리스마스 선물이네요. 네.
오늘 딱 마침 2부니까. 네, 네, 축하드리고, 이제 저희가 앞서도 다른 영상들에서 많이 언급했지만 이정효 감독님이 굳이 굳이 왜 2부에 가시나 싶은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크리스마스 선물 축하드립니다. 네. 음. 음. 한국 최고의 감독이 왜 2부에 가나?
네, 근데 하지만 이제 계약 내용을 보면은 안 갈 이유가 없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죠.
계약 내용이 너무 파격적이에요. 최고 연봉이죠. 일단 K리그 내에서 최고 연봉이라고 하고, 그리고 4 플러스 1년 계약입니다.
네. 5년 계약.
5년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저 K리그에서 5년 계약 처음 봤습니다.
저도요.
선수든 감독이든 길게 해줘봤자 3년? 진짜 길면 4년이거든요.
그쵸. 거기에 거의 5년 정도의 계약을 하셨고,
수원이 얼마나 이정효한테 진심이었는지를 바로 알 수 있는 숫자죠.
그쵸. 이 바로 뒤에도 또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는 게, 이정효 감독님 사단 팀이 이제 코치진들이 다 같이 이제 수원으로 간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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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원 삼성이 영입에 대한 전권, 그리고 선수단 구성에 대한 권한도 이제 이정효 감독님에게 다 넘어갔고, 한마디로 우리 정효 하고 싶은 거 다 해.
음. 음. 현실 FM 한번 해봐라.
네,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마우스 줄 테니까.
우리는 돈 다 대주고 다 해줄 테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어. 음.
승격만 시켜다오.
<laughs> 승격만 시켜다오가 아닐 거예요, 아마.
이런 느낌이죠. 아, 그쵸. 그 이상을 당연히 바라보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벌써부터 이제 수원 삼성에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 게, 선수단이 12명이 나갔어요.
음. 벌써 그냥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이렇게 12명을 인스타그램에 올려버렸더라고요.
아, 맞아요. 제가 인스타 피드를 한번 봤었는데 되게 폭력적이더라고요.
네. 그쵸.
<laughs> Good luck 12개 이렇게 피드 이렇게 쩍쩍쩍 올라가 있다가 심지어 바로 마지막 게 변성환 감독님일 거예요.
선수들 사진 나란히 쫙 있으니까.
Thank you.
아.
제가 최근에 봤을 때는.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정효 감독님 오피셜이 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선수단 12명이 나갔다는 게 제가 좀 크게 여기에 의미를 두는 이유가, 원래 감독에게 어떤 영입이든 한번 크게 지르면은 그 돈 때문에 그 뒤에 투자는 조금 더 소극적이게 되거나 그러기 마련이에요.
네. 음. 네. 음. 음.
K리그가 지금까지 좀 그랬었던 것 같고, 수원 삼성은 다르다.
음. 아.
감독 연봉을 이렇게까지 주고 데려왔음에도 이미 선수단을 정리하는 걸로 보아 이제 더 많은 투자를 해서 선수단도 이제 입맛에 바로바로 맞춰줄 것 같다.
음.
약속 바로바로 지킬 것 같다. 이런 느낌이죠.
지금 타이밍이 되게 좋은 게 감독 선임이 늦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K리그 보면.
아, 맞죠.
근데 아직 시간이 충분합니다.
이제 아직 12월이고 1월, 2월 온전히 다 이정효 감독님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선수 영입까지 마치고 훈련까지 그 선수들이랑 같이 갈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죠.
그쵸. 개막까지도 많이 남았고.
그리고 이정효 감독이면은 수원 가고 싶은 선수들도 아마 많지 않겠어요?
아, 그쵸.
네.
네.
광주에 있을 때 주세종 선수도 연봉은 다른 데보다 적었지만 이정효 감독한테 배우고 싶어서 왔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런 선수들이 이미 꽤 있지 않을까. 광주 선수들 사이에서도 아마 얘기하지 않겠어요? 누가 감독님 따라갈 거냐.
아, 그쵸. 그럴 수도 있죠.
네.
심지어 이제 감독도 이정효의 이제 팀 자체도 수원 삼성이기 때문에 인프라나 팀 시설이나 이런 건 또 최고의 팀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리고 수원 응원 받으면서 뛰고 싶을 거 아니에요, 프로 선수라면 다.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주 확실히 좋은 이점이죠.
뭐 지금 당장은 2부 리그지만 이정효 감독과 함께라면은 금방 나갈 것 같잖아요, 2부 리그에서는.
그래서 뭐 내년에 또 승격하기도 좀 더 쉽고 지금 현재 개막을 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축구 팬들이 비시즌에 가장 설레는 포인트는 영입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수원도 이제 영입이 많을 거라 봅니다. 왜냐면 이제 12명이나 이미 나갔고 앞으로 더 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심지어 이 12명 중에서도 이제 후방 라인의 선수들이 많아요.
네. 네. 빈자리 채워야 되니까.
후방 이제 수비 라인이나 이제 골키퍼 쪽 빌드업하는 부분.
제가 제일 놀랐던 건 이기제 선수 나가는 거.
아, 저도 그거 깜짝 놀랐어요.
만약에 이정효 감독이 없었다면, 그냥 수원 삼성이었다면 이기제가 이렇게 바로 나갔을까? 이미 정해져 있었던 것처럼 바로 굿럭이 나와버리니까.
예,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나갔어요.
네. 제가 찾아봤더니 한 7년, 8년 계셨더라고요, 수원에.
예, 7년 계셨답니다.
네, 되게 상징성 있는 선수인데 이정효 감독님이 의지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뒤로 영입되는 선수들을 대충 예상을 해보자면은 이정효 감독님의 전술이 후방에서 빌드업을 해서 상대를 좀 끌어들여서 하는 전술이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약간 후방에 있는 선수들은 좀 미련 없이 다 쳐냈던 것 같아요.
그쪽이 제일 중요하니까, 뒤쪽이.
네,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좀 이제 초반에 영입을 많이 해주시지 않을까, 삼성 쪽에서.
그리고 광주에서 김경민 골키퍼를 되게 중요하게 썼잖아요.
그쵸.
어떤 인터뷰에서는 빌드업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최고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김경민 선수가.
골키퍼. 저도 유튜브 어떤 콘텐츠에서 봤는데 막 이정효가 만약에 A 대표팀 감독이 된다면 거기서 이제 골키퍼를 이제 언급했던 걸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김경민 선수를. 그래서 지금 양형모 선수가 나갈 수도 있다는 설이 있더라고요.
나가야죠. 네.
<laughs> 아무래도 발밑이 좋은 골키퍼는 아니시다 보니까 새로운 누군가를 데려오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이 정도 나가는 거 봐서는 수원 삼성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네. <laughs> 완전 새로운 팀이 될 것 같고, 저희가 임정환 감독님 얘기할 때도 그 얘기 했었잖아요.
<laughs> 네. 제 창단 아닙니까, 이 정도면? 네.
강원에서 2년차를 맞이했을 때 방출이 뭐 20명인가 그랬다고.
맞아요. 그리고 이제 새로 들어온 선수들.
그냥 그쵸. 그래서 새로 들어온 선수들이 있었는데 그 선수들이 모두 그 지난 시즌 2등의 주역이었던 수원 삼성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아, 좀 비슷해요, 지금 상황이.
그쵸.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확실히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는 감독님들이다 보니까 비슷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네.
더구나 이정효 감독은 사단을 데리고 다니는 분이시니까 더 확실하지 않을까.
그쵸. 저도 그래서 더욱 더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감독 영입하고 나서 좀 더 이제 그 뒤로는 좀 지지부진하게 좀 루즈하게 운영이 됐었는데 바로바로 선수 쳐내고 이렇게 하는 거 봐서는 기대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부터도 기대가 되는데 수원 삼성 팬들은 얼마나 지금 기대가 돼가지고 참 못 잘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이정효 감독도 본인도 기대를 하고 있을 것 같은 게, 광주에 계실 때 진짜 자주 하셨던 말이 뭐 전용구장, 훈련시설 이런 인프라 문제 지적을 진짜 많이 했잖아요.
네. 아, 네.
실제로 변화를 이끌어내신 것도 있고.
네, 강하게 얘기하셨죠.
근데 수원 삼성은 2부에 있지만 이미 그 부분에서는 우리나라 탑이기 때문에
이미 완성돼 있어요, 그 부분은.
너무 설레실 것 같아요.
네.
출근길이 뭐 <laughs> 두근두근 하면서 너무 좋아하시지 않을까.
네. 시너지가 제가 보기엔 정말 좋을 것 같다, 이번에는.
네. 수원 삼성 팬들이 좀 올해는 진짜 너무 지쳐서 이제 내년엔 축구 좀 쉬어야겠다 이런 분들도 <laughs> 있었을 것 같은데 제 친구도 그랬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 제주도 가셨던.
네, 그 형님 있잖아요. 네, 그 형님도 아, 내년에는 좀 대충 봐야겠다 했는데 바로 태세 전환하더라고요.
어,
저 같아도 그럴 것 같고.
빨리 개막했으면 좋겠네요, 진짜.
네, 그냥 축구 팬으로서 이정효 감독 수원이 어떨지가 너무 궁금해요. 저는 어떤 축구를 보여줄지.
네. 네.
축하드립니다. 뭐 크리스마스 선물.